지금 T자를 기다리고 있고요. 앞에 분이 아직 좀 늦게 나오셔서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. 대형 면허 따는 게 생각보다 어려울 줄 알았는데 막 그렇게 어렵진 않고 되게 재밌어요. 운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취미 삼아서 한번 따볼 만한, 예, 좀 비싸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도 여기 남양주에 있는 학원인데 75만 원 일단 줬거든요. 시험료 별도고. 자, 이제 신호 떨어지는 대로 한번 저는 T자로 한번 진입해 보겠습니다. 신호가 떨어졌습니다. 가시죠. 돌려! 후진. 그 다음에 몰딩이 일자. 일자 됐습니다. 세 바퀴. 둘, 셋. 맞춰주고 흰색 선 밟아줍니다. 밟아주면 확인되었고 직진. 다시 몰딩 앞으로. 몰딩이 아래 연석을 맞춰주면 멈춰. 돌려! 1단, 둘, 셋, 넷. 자, 이렇게 해주면은 한 방에 나갑니다. 그럼 바로 T자가 끝났어요. 바로 T자가 끝났고 중앙선에 오면은 몰딩이 일치하면 돌려.